자, 차렷. 인사. 네, 뮤지컬 더 픽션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그리고 한 달 반 동안 한 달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이렇게 많은 사랑과 관심 가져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진심으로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공연을 끝낸 우리 배우들 소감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 멀리 있는 네, 우리 준혁 씨부터.
네. 아. 네.
뭐야, 나도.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거 들고 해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뮤지컬 더 픽션에서 휴 데커 역을 맡은 임준혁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더 픽션이 초연인 작품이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정말 많이 했는데 무엇보다도 이렇게 너무 훌륭하신 우리 선배님들과 또 찬이 덕분에 끝까지 너무 좋은 공연으로 마칠 수 있었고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뒤에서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저희를
좀 붙여서 해주세요.
네. 최고의 공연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뒤에서 너무나 힘쓰시는 스태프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끝까지 관객석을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픽션에서 화이트이스만 역을 맡은 강찬입니다. <laughs> 아이고. 네, 서울에서 사실 이번에 초연으로 관객 여러분들과 만나게 됐는데요. 사실 2년 전 가을에 리딩 공연으로 처음에 이 작품을 참여를 했었어요. 그래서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이 화이트라는 인물을 관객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계속 품고 있었는데 이렇게 서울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뿌듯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우선 2년 전에 참 개인적으로 많이 우울했던 시기였는데 그때 저에게 처음 화이트를 부탁해주신 윤성환 연출님과 성재현 작가님, 정혜진 음악감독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창작 초연이다 보니 창작 과정에서 굉장히 우여곡절도 많고 힘들었었는데 옆에서 준혁 배우 얘기처럼 너무 훌륭하신 선배님들과 스태프분들이 함께 있어서 저희가 그래도 열심히 잘 만들어서 보여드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 듭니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자주 하는 얘기긴 한데 공연이 찰나의 예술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남지 않는 게 다시 볼 수 없는 게 되게 아쉽긴 하지만 또 제가 그레이 작가님을 굉장히 사랑했던 것처럼 또 관객 여러분들께서 더 픽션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여러분들 가슴속에 오랫동안 남을 수 있는 소중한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 경찰국 소속 휴데커 역을 맡은 박건이라고 합니다. 한 달 반이라는 시간 동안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이었는데 많은 분들이 저희 작품 사랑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연습 동안 많이 같이 고생했던 준혁이 특히 고생 많았어. 다른 형님들, 친구, 동생들 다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 그리고 스태프분들, 연출님, 음악감독님, 그리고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극장이 좀 멀어서 먼 길 오시느라 관객분들도 고생 많으셨고요. 끝났네요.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예. 네, 안녕하세요. 화이트 이스트만 역할 맡은 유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여러 번 공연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한데 오늘 처음으로 정원이 공연할 때부터 와가지고 지금까지 화이트들 공연 올라가는 걸 처음 봤어요. 네, 제가 제일 못됐더라고요. 원래 화이트가 이렇게 착한 친구들이었나 싶을 정도로, 네, 그래서 많이 반성을 많이 했고요. <laughs> 아, 내가 정말, 예, 원래는 그렇지 않아요. 예, 그렇지 않은데 뭐 할 말 있으신가요? 네, 네. 일단 뒤풀이가 있으니까, 네, 네. 아, 오늘 처음부터 이렇게 뒤에 가면 대기실에 이렇게 큰 모니터로 TV가 있어가지고 모니터로 드라마 한 세트 보듯이 봤는데, 예, 낙공부터 지금 마지막 공연까지, 아, 본인들은 옛날에 연습했던 것들이 막 떠오르고 하더라고요.
이제 어쨌든 끝이 났으니까 예, 다음에 또 다른 무대에서 또 좋은 공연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우리 창작 초연하면서 작가님과 연출님 그리고 작곡가 겸 음악감독님 이하 스태프분들과 또 컴퍼니 대표님하고 이사님 다 너무 이 공연 올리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배우들 앞으로 많이 기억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화이트 이스만 역을 맡았던 박정원입니다. 이 픽션이 여기까지 올라가기까지 정말 연습 단계부터 다들 너무 힘들어했어요. 왜? <laughs> 그래서 사실 무대에 서면 <laughs> 제일 박수 받는 게 이 배우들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공연을 올리기까지 사실 무대에 오르는 건 우리들이지만 뒤에서 엄청 고생하시는 스태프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번 픽션을 하면서 그분들에게 더욱더 저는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그분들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그리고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픽션이라는 공연을 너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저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공연이 이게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올라가면 그때도 저는 화이트를 한 번 더 했으면 좋겠, 듣고 계신가요, 회사에서? 화이트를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직 아쉬운 게 많이 남아서 공연 기간도 조금 짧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다음에 올라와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laughs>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좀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게 있는데, 우리 낮 공연을 했던, 낮 공연이 맞죠? 5시 공연을 했던, 예, 주민진 배우가, 예, 기다리는 중간에, 기다리는 도중에 이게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아져서, 네, 피치 못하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못 드리게 됐습니다. 그 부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민진이 빨리 일어나라고. 아, 쓰러진 건 아니에요. 예, 쓰러진 건 아니고, 예, 쓰러진 건 아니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간 거지, 병원에 입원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엄청 큰 거는 아니에요. 형 지금 되게 골로버리신.
그리고 우리 민진이 항상 힘내고 아프지 말라고 꼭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예, 그리고 저는 사회를 맡은 박유덕입니다. <laughs> 네, 정말 우리 좋은 동료들이 좋은 말씀을 많이 했는데, 저는 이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공연을 하면서 그 위에 대사를 하거든요. 화이트에게 단행본을 건네받고, 너 때문에, 네 덕분에 나 이 자리에 있는 거야. 네가 날 믿어주고 응원해줘서. 이게 저는 꼭 넣고 싶었던 이유가 이게 관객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꼭 이 대사를 제가 넣은 거고, 좀 작가님의 허락 없이 제가 막 함부로 넣은 건데 이해 좀 해주십시오, 작가님. <laughs> 예. 예, 이게 정말 전부인 것 같아요. 이 공연을 하면서 더 관객분들의 감사함을 알게 됐고, 예, 그렇다고 뭐 우리 동료들 뭐 고맙다는 말, 이건 안 고맙다 그런 건 아니에요. 항상 고맙고 우리 스태프들, 우리 항상 동료들 많이 고마운데 특히 관객분들의 소중함을 이번에 더 많이 느꼈던 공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굉장히 뿌듯하고 또 한번 알았다 한 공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극장 꽉 채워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예, 매 공연마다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사운드로 우리 무대를 꽉꽉 채우신 우리 밴드분들이 계십니다. 자, 이 자리를 통해서 한번 조명 한번, 조명 한번 이렇게.
저희 사실 드럼이 있는데 드럼은 못 보셨을 거예요. 드럼 불 좀 켜주세요.
듣고 있지? 네! <laughs> 자, 모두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저희 뮤지컬 더 픽션을 찾아주신 많은 분들 중에서요, 우리 더 픽션을 가장 많이 관람하신 최다 관람객 발표 시간입니다. 네. 오. <laughs> 최다 관람객 선정 기준은요, HJ 멤버십 적립 횟수를 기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저희가 회사와 <laughs> 감사의 마음을 담아 준비한 선물이 있으니까요. 호명되신 분은 공연이 끝난 후 꼭 적립 부스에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발표해보겠습니다. 다같이! 자, 뮤지컬 더 픽션 최다 관람객은 HJ 컬처 멤버십 번호
1 0
4 7 3
4 1 0 4 7 3 4 축하드립니다. 빰빰빰 빰빰빰빰.
저희는 라이브 밴드입니다.
<laughs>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많이 저희 공연을 보신 것 같은데 정말 정말 많은 관심 부탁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정말로 인사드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사진 많이. <laughs> 끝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한 힘써주신 모든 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조명팀, 음향팀, 우리 밴드분들, 그리고 멋진 의상 만들어준 우리 의상팀, 그리고 이쁘게 변장해준 우리 분장팀, <laughs> 네, 그리고 항상 극장에 저희와 함께해준 우리 극장 식구들, KT&G 상상마당 관계자분들, 그리고 HJ 컬처 한승원 대표님 이하 모든 우리 관계자분들, 그리고 항상 이 무대 굉장히 더러워요. 네, 이게 특히 누구랑 하면 굉장히 더러워지는 무대가 있는데 이게 좀 성격도 좀 안 좋은 그런 친구가 있어요. 항상 저는 이렇게 무대 감독을 배려하는 의미에서 책을 아니 종이를 주셨었는데 꼭 이걸 꼭 내리치는 배우가 한 명 있었어요. 예, 꼭 있었어요. 예.
지금 윤진이 형 아프다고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뭐요? <laughs> 아, 나쁜 친구네. <laughs> 예, 항상 우리 배우들과 그리고 모든 스태프를 조율해주고 또 무대를 깨끗이 해주는 우리 무대 감독 팀, 네, 항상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우리 승현이가, 우리 막내가 이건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럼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아하, 이거 참.
자, 그럼
우리가, 자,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더 픽션 하면 여러분들은, 아, 그렇죠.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네.
<laughs>
자, 그럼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더 픽션!
더 픽션!
네, 한 번 더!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자, 하나, 둘, 셋! 더 픽션!
더 픽션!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